지금부터 2014년 8월 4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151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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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은 시편 60편입니다. 우리 다 함께 시편 60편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우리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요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오늘의 시편을 묵상합니다. 지난 7월 말 마지막으로 묵상을 하고 나서 일주일이 넘는 시간이 지나버렸네요. 이제 다시 시편 묵상을 시작하니까 다 함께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복된 날들이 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시편을 묵상하면서 저는 창세기의 어떤 본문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창세기 18장 16절 이하의 본문인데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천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에 대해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시지요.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너무나도 무거워서 그들을 심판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십니다. 얼마나 그들의 죄악이 컸길래 그 화려한 도시를 한꺼번에 멸하려 하셨을까요? 소돔과 고모라는 악이 넘쳐났고 창세기 19장을 보면 남색, 즉 동성애가 넘쳐났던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그런 모습을 주님께서는 더 이상 보지 못하시고 심판하려 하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묻지요. 의인이 있어도 멸하시렵니까? 그 의인이 50명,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
이렇게 계속 줄어들지요. 주님은 의인이 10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으신다 이야기하셨지만 그 땅에는 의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멸망당하고 말았지요. 오늘의 시편 시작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하나님께서 버리시고 흩으시고 분노하셨습니다. 우리에 대하여 말입니다. 우리의 죄악이 너무나도 커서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요새 되시고 언제나 힘이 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습니다. 흩으셨습니다. 분노하셨습니다. 꼭 소돔과 고모라를 보시고 분노하셨던 그 마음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땅을 갈라지게 하시고 흔들리게 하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처럼 오늘의 시편 기자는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매달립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그러면서 옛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12지파가 그 땅을 기업으로 나누어 받았듯이 시편 기자가 발딛고 있는 땅 곳곳에 하나님의 승전가가 울려 퍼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나의 잘못, 우리의 잘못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분노하셨지만 그 분노를 내려놓으시고 다시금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어 구원해달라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와 똑같죠. 세상은 악함이 가득하기에 우리는 언제나 범죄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용서하기 힘들 만큼 더럽고 추한 죄를 저지르고 있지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리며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용서를 빕니다. 이것조차 하지 않고 뻔뻔하게 지낸다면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니지요. 주님께서 우리에게서 등을 돌리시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끈기 있게 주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하나님도 인격체이시기에 우리의 죄악에 눈을 질끈 감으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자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내어놓으신 분이 아니십니까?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런 하나님께 우리는 간구해야 합니다. 지금 비록 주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너무나도 힘이 들고 아픈 시간을 지나고 있다 하더라도 곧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해결은 주님께서 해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힘듭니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이 고백을 통하여 우리는 주님께 또다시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8월이 시작되어 이제 2014년도도 몇 달 남지 않은 듯 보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미래는 불투명하게 어두운 터널을 계속 걸어가는 듯 초조함이 우리를 덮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보다 더 고통스럽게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 우리의 아픔보다 더 심한 아픔을 겪으면서도 끝까지 감내하셨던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앞으로 우리에게 닥쳐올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힘을 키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해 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저희를 깨워주시고 주님께 기도를 드리고 찬양 드리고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고자 하오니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말씀을 새겨주시고 어제 들었던 주님의 말씀 오늘도 기억하게, 내일도 기억하게, 모레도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모든 것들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기를 원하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있는 모든 어려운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 핍박받는 사람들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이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깨쳐나올 수 있도록, 헤쳐나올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서도 열심히 참고 견디고 인내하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기도하는 많은 성도님들 주님께서 기억하시사 언제나 주님이 나와 함께 있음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작은마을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작은마을교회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영광을 주시옵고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새기며 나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송현성결교회 우리 중등부 아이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 아이들이 이 땅에 기둥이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있는 모든 중학생들, 고등학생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살펴 주시고 주님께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